아, limp in을 하고 네, 당연하게도 이런 suited connector를 limp in을 한 이상 저런 삼 점 이 비비 정도의 squeeze에는 isolation에는 continue를 해야겠죠. 네, 연소 오라메 플레이어는 주도권이 있어서 네, conbet을 시도를 했고요. 잭나인 offsuit도 loose한 call이긴 했지만 middle pair와 backdoor flush가 있기 때문에 continue를 했습니다. 어우, 턴에 바로 네, 칠 셋이 뜨면서 drawing dead 상황입니다.
어, 그러네요.
어, 네. 잭 one pair가 bluff를 시도했는데 연소로의 플레이어가 이런 텍스처에서 raise가 나오면 draw, 정말 강력한 draw 아니면 에이스 X two pair 같은 hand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fast play로 네, jam을 했습니다.